이번에 컨텐츠는 홍어 먹방입니다. 일단 홍어회 이거 서비스로 왔고 홍어애 위주로 먹을 건데 이걸 어떻게 먹어야 할지 몰라갖고 이렇게 구성 있습니다. 제 와이프도 있고요. 여기 샤샤이도 있고 여기는 베리도 있고 그렇습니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
맛있게 먹지 마. <laughs> 안 먹으면 어떡할 건데. <laughs> 나 같은 새끼도 꼭 있다 하면. <laughs> 맛있게 안 먹으면 어떡할 건데.
샤샤 너가 왜 좋아?
얘 계속 내가 좁혀도 그러잖아.
일단 홍어회부터 먹겠습니다. 일단 맛있어요. 맛있어. <laughs> 어, 회는 맛있어. 합격.
응, 나는 안 먹어봐서 몰라. 근데 이거 진짜 호불호 존나 갈린다 이거.
오, 씹으면 씹을수록 어우. 제 와이프 분신사발하고 있습니다. 한번 먹어봐요. 첫 도전. 첫 도전.
와이프가 먹는 거 이거입니다. 홍어애라고 하는데 저도 이거 생전 태어나면서 처음 봐갖고.
아, 뭔 맛이야? 씨발 속았어. 이거 먹어, 조그만 거. 아, 너무 안 신선해. <laughs> 싱싱이 맞아 이거?
이거 신선 맞아? 이거 색깔 보니까 신선한 거구만.
아, 개비려. 엄청 비린데? 엄청 비리지? 아, 못 먹겠다.
이거 비리진 않은데 이 맛이 맞아.
아, 안 먹어. 혼자 다 먹어 그냥. 진짜 이거 콜라가 필수다.
회 먹어 그럼.
회는 어떤 맛인데?
회 맛있어.
그러니까 어떤 맛이냐고. 일반적인 회야 어떤 회야? 아, 입에 아직도 남아있어. 아, 큰일 났어. 아, 토할 것 같아. 어떤 느낌이냐고 회가. 잘라줘?
어떤 느낌이냐고?
응. 그냥 회 먹을 때 느낌이야? 아니면 어떤 느낌이야?
이거 계속 씹으면 씹을수록
응. 나프탈린이 올라오지 않아?
그런 느낌이야.
다시는 안 먹어. 나 이래서 비린 거 못 먹는다고 하는 거야 내가. 어, 이거 가져가.
너무 큰 거 아니야 이거?
그러니까 잘라야지. 들어, 들어. 아니, 얘도 먹어야 돼. 아, 진짜 너 늦게 먹.
홍어애입니다.
아, 이거 어떻게 먹어? 너 진짜 비린 거 잘 먹는다. 나 절대 안 먹을 거야. <laughs> 나 그냥 밥 먹을래, 내 거. 아, 입에 남아있다고. 이거 조금 먹었는데. 이상해, 맛이. 나 전형적인 재밌는 맛이야.
진짜 홍어회 <laughs> 먹고 별로라서 그냥 바지락칼국수에다가 와이프는 키토김밥 시켰습니다. 국물이 시원하네. 어우. 아, 홍어회는 홍어회랑 진짜 엄청나게 잘 먹는 사람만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진짜 웬만한 사람들은 도전하지 마세요. 진 거거든요.
찢어지는 게 아니고 이거랍니다.
진짜?
우리 구독자 여러분, 와이프 얼굴 살 빠진 것 같으나요? 살 빠져 보이면 댓글로 좀 적어주세요.
먹을 거 양보하는 거 쉽지 않다. <laughs> 이제 그만하고. 너무 길면 안 돼. 어딨어?
멘트.